ยังไม่ได้แต่งคือหัว
빨래 다 빨아주제, 밥 다 해주제. 저녁에 심심하다고 그 나이트 가자입니다. 뭐 나이트인가 뭐 그게 뭐 노래방인가 거기 가자고. 아이고, 빨래도 깨끗하게 빨아놨네. <laughs> 오늘 뭐 나들이 한다고 이쁘게 했네. 나이트 간다고. <laughs> 음. 그래, 가보자. 술도 못 먹는 사람들이 뭐 가서 웃지도 하고. 야, 친구 부른답니다. 친구 불러가지고 같이 가자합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뭐 좀 무료할까 싶고 심심할까 싶어서 오늘 저녁에 쿵짝쿵짝 딴따라단, 어, 딴딴 거기 가자합니다. 따라가 볼게요. 술 못 먹으면 어떻습니까? 예, 가서 뭐 분위기 좋은 데 가서 앉아있다 오는 것도 그것도 행복이죠. 리틀 노이 안 가? 노이?
ยังยังโอเค มันหนึ่งมูมา
아, 아, 아. 아이고, 뭐 노래라고는 딱 세 곡 부를 줄 아는데, 울어라 열풍아, 여자의 일생, 불효자는 웁니다.
แล้วยัง เอ็นน้ำมั นของน้ำมัน เนี่ยจะมา เหอะ
이 세 곡은 내가 딱 잘 부르는데 오늘 가서 한 곡 불러볼게요.
น้ำมัน มี แบบ นึง
세 곡 중에 한 곡만 불러볼게요.
อ่ะเอาแบบหลายเลย
아이고, 이쁘다, 야.
อ่า
เลยบ่ เห็นแตงหรอบ่เนาะ
허.
อืม
บ่เห็นมึงจากนี้จากเทือ
어. 언니가 좋다 그러네.
กูถ่ายเกิน ไปจะได้เป็นพยานนะจะได้เป็นพยานนะ
<laughs>
นี่ก็ถ่ายเอาไว้
빨래 싹 빨아가지고. 근데 여기 뭐 베트남도 그러고 라오스도 그러고 빨래를 빨으면은 아니 저게 봉다리에 꽁꽁 싸가지고 저렇게 어, 보관을 하더라고.
แต่คน เคย เรือซัก เครื่องกับเพิ่น เด้อ ตะ
ก็ต่างประเทศก็มักกิน แนะนำอันนี้
어.
อยู่ฮักก็อยู่บนไทยบ้าน
아, 술도 못 먹는 사람이 왜 가자 그랬지. 참, 아무리 뭐 내가 술을 못 먹는다 그랬거든요.
เลยมันก็ย้ำย้ำ
그래도 가자 그러네. 그래, 부자를 만나야 돼. 여유가 있어야 돼. 여유가 없으면은요 아무것도 못 합니다. 할 게 뭐 있겠습니까? 개털이면은 뭐, 예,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범틀 정도가 돼야지 그래도 뭐 씀씀이도 좀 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이렇지. 개털은 <laughs> 오란 데도 없고 갈 데도 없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수시로 농담 삼아 우스갯소리 잘하잖아요. 그 타고난 것 같습니다. 저 뭐 아무 사람 만나도 처음 본 사람한테도 이렇게 뭐 장난기 있는 소리 많이 합니다. 영감이 정신이 번쩍 들고로 정신 좀 차리고로 이 땡초를 한 개 안 먹어야 되나? 이 라오스 고추나 뭐 베트남 고추는 땡초 이거 되게 맵더라고요. 와, 진짜 맵더라고. 영감 정신 똑바로 차리라. 이 땡초 한 개 딱 먹고. 제가 정신줄은 꽉 잡고 있잖아요. 정신줄 놓으면은 그날이 가는 날입니다. <laughs> 이 세상 빠이빠이 하고 저 세상으로 가는, 에, 그런 길입니다.
ไปดิ ไปพอเราโยกกันนะโอ้ยไปไปนี่นี่คนไหนสบายดีสบายดีไหม
쫙 빼고 놓을게. 새색시겠네. 영감한테 뭐 대충 입어도 영감이 아무 소리 안 할 건데. 저래 이쁘게 보이고 싶을까? 음, 그럴 수도 있죠 뭐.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저 같아도 그렇게 하겠죠.
ข้ามากูจงปล่อยหู สู้สู้
근데 이제는 저는요 그런 시절은 좀 지난 것 같습니다. 뭐 뿌리고 뭐 이런 거는 조금 거리가 이제 좀 멀어진 것 같습니다.
อยู่ดี พอแล้ว
영감한테 또 잘 보려고 또 그림을 그린다. 아이고,
เดี๋ยวซักร้อนแล้วซักเสือ
참, 영감 하나 만나더니, 응? 일주일도 안 됐는데 저렇게나 멋을 부리고 그림을 그리고.
อันลากัน
아이고, 이쁘다. 아, 지금까지는 그 화장을 안 했거든요. 그냥 수수하게 가다녔는데, 아, 이쁘네, 화장할게. 아이, 이거 사장이 좀 가로막고 있네. <laughs>
สวยๆอยู่บ้านเฮากับบ้านเพิ่นบ่คือกัน
그림을 그리니까 이십, 삼십 대가 이십 대가 돼버리네. 아이고, 우리 여기 샴푸해주는 사장님도 키가 크고 날씬한 게 이쁘네. <laughs> 영감 이쁜 사람은 알아가지고, 아이고, <laughs> 언제 철들래, 언제 철들기고. 아이고, 뭐 철은 뭐 철이 들겠습니까, 이 나이에.
โรงเรียนปิดสองพัน
죽으면 끝이지. <laughs> 저 철 안 들고 막 이래 살다 갈랍니다. <laughs> 아이고, 철이 뭐 들었으면은 지금처럼 살아가겠습니까? <laughs> 예쁘네. 그래, 여자는 꿈이야 돼. 그거 솔직하게 말해갖고요. 그렇잖아요. 뭐 집에 들어가면은 깨재재하게 그냥 뭐 맨얼굴로 뭐 파자마 입고 뭐 신랑이 들어오는가 나가는가 영감이 들어오는가 나가는가도 모르고 뭐 그러면은 사는 재미 없잖아요.
เออ
여자들은 그림도 그리고 옷도 조금 화사한 거 입고, 어, 그래야지 또 남자가 또, 어, 한 번 봐줄 거 두 번 봐주고, 아이고 참 사랑받고 할 건데.
แม่แม่เรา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꾸미면 뭐 다 좋잖아요. 남자도 그렇고, 어, 멋을 조금 부리가 다니면은 뭐 보기 좋잖아요. 어허, 뭐이고 뭐 속눈썹 다 붙이네. 허허, 오늘 자가 지정신 아닌 것 같은데 완전히 신부화장을 해놨는데. 어이구, 뭐 결혼식 날짜도 안 잡았는데 왜 저래.
เตียงตามตาตามมันเป็นเป็นคน
노이 노이.
โดย
어, 어, 이쁘네.
คันว่าเราติดตาเป็นสั้นนี่ซื้ออันนึงเท่าไหร่ซื้อแพ็คนึงเท่าไหร่
오늘 또 뭐 나이트 가서 또 영감 차버리고 또 뭐, 어?
เอา ติดแต่ ละมือติดเอาผู้เดียวก็ได้ บ่สาม ติดนี่
또 젊은 사람 또 <laughs> 오늘 또 차일라 또. 아이고, 거기 가서 조심해야 되겠네.
แต่ บ่ได้ตกบ่ได้
빨간 립스틱, 마스카라, 짙은 향수 뿌리고. 아, 오늘 영감, 아, 노래 좀 되네. <laughs> 노래는 딱 세 곡밖에 모르는데. 아이고, 이 노래가 또
ที่มามันเช็ดแม่ปลาแม่ปลามันมีบุก เราว่าว่าใครว่าเราไปขาวคือคนเกาหลีแล้วเราเป็นคนลาวดำคือคนลาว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 했나요? 아, 뭐 오늘이라도 식을 올려도 되겠다. 그래, 때 빼고 강내고 투자를 해야 돼. 땅이나 사람이나 투자를 해야 되지. 리틀이 변신을 했습니다.
머리하는 모습이 편안한 게 행복해 보이네요. 등달아 저까지 행복을 느끼네요.
ผักร้านของผักร้าน ยันมดยันบ่มตกไฟนะความหมาย
밤에 열 시가 돼야지 뭐 댄서들이 나와서 춤을 춘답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이르니까 아무도 없네.
ปลาแซลมอนกับตำกุ้งสดเนื้อละจานแล้วก็ สลัด
저분은 친구 같기도 하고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데 언니빨 되는갑다.
เรามากินแกง ป่าก็สั่ง แกงป่าข้าวปักถึงข้างเราก็แล้ว เกม มันก็การกิน ครบเหรอ
ป่าลูกสาย นี่ก็ ห้านเบิ้ง เอาป้า เอาป้าตังเพิ่นได้กินแต่
어? 니가 시켜.
เออเอามาซ้ำจีแก้วให้มันพอแล้วก็ค่อยเออเลือกว่าไปส่งกันอะไรนี่เนาะอ่ะคือหานเขา
니가 시켜. 뭐야, 니가 시켜. 아, 저, 저 시켜.
เอาเนี่ยมาจะ
여기는 음식을 파는 데인가 맥주를 파는 데인가 뭐 춤을 추는 곳인가 클럽은 아닌 것 같은데.
เอ๊ะตอนนี้ แม่ไปจุ้งมันมันต้นตกแล้วลงไงเนาะ
참, 오늘 클럽에 데리고 간다 그러더니 이쪽으로 데리고 왔네. 음식에는 뭐 술에는 관심 없습니다. 저 이쁜 얼굴에만 관심이 있고. <laughs> 야, 예쁘네. 화장하고 밤에 보니까 더 예쁘네.
ประกาศอันประกาศอันนี้บ่มีเอาครัวเห็ดครัวเห็ดรวมเนี่ยเอาบ่ใส่มะเขืออันติ
백설공주 같네.
ดำ
เผ็ดเลย
눈도 큼직한 게.
ใส่แต่ว่าใส่น้อยหนึ่งบ่ใส่
อืมอืมบ่ใส่เลย
ไปคุณก็กินแต่เบียร์แล้วก็เต้น
มีบอนที่ไปเต้นมีบ่มีอาหารมีแต่เบียร์อยู่เทคบ่มีอาหารมีแต่เบียร์
เอาแค่คนต่างประเทศมากินสิเลยนะป่านี้ คนต่างประเทศมากินไม่สิเนาะ
네네네네. 아, 낀, 낀, 낀.
เลือกกันเดี๋ยวมากินเนื้อ เด้เบียร์ลาวมันเป็นพยานกันเลยเฮียที่เราได้ไหมมึงเฮียที่เราได้ อ่านฟังฟังก่อน
ป้า ป้าป้า เนาะ โอเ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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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เขาจะบบีสู้กินยังเบิ้งสุดนะจะเมสกินยาจะกินจะเมาแหละ โอ้สิปินปนกันแม่เมาเนอะสิแม่ยาหัวสิกินปิ๊กมันนี่นะ
น่ะ บ่ขายแล้วกินแล้ว
บอกสกาย
저분한테 자랑을 엄청 하더라고. 예.
กินอยู่ร้านอาหารแล้วจับมือทางหลัง
아, 자랑은 내가 해야 되는데. 어, 낀낀낀.
หน้าแดงเหรอเจ๊ หน้าเราแดง
예. 아무리 생각해도, 아, 육십, 칠십 대가 뭐, 그, 저, 자랑을 하, 하고 다녀야 되는데, 이 삼십 대가 자랑을 하고 다니면은 이건 뭐 조금 참 아이러니하네. I I love you.
I love you.
아, 곱자이, 곱자이.
I love you. ใจ
하하, 저래 좋아한다.
I love you.
아. <laughs> 내가 고맙지, 뭐, 니가, 뭐, 니가 뭐 고맙겠네. 내가 고맙지. 네.
จอกเด้อ
한잔 하자입니다. 클럽인가, 빵가는 모르겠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세 명이 이렇게 전세 냈습니다. <laughs> 편안한 게 좋네요. 좋은 사람하고 먹으니까 더 좋네요. 누구하고 먹느냐가 중요하죠. 뭐 장소가 뭐 그래 중요합니까? 이렇게나 큰 장소를 오늘 완전히 오늘 하루 임대했습니다. 아, 저분은 친구분인가 언닌가 그 루앙프라방에 산다네요. 저하고 대화를 하고 싶은데 제가 말이 좀 안 되잖아요. 아직까지는 햇병아리잖아요. 조금 답답한 것 같더라고. 저도 답답하지요. 오죽하겠습니까? 저분들은 뭐, 에, 대화할 상대자라도 있는데 저는 없잖아요. 번역기 아니면은 대화가 안 됩니다, 사실은. 제가 술을 잘 안 먹는다고 얘기를 했더니, 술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더니, 에, 싫답니다.
ตะกี้เขากินได้ โอ้ เดี๋ยวนี้เขา กินมาได้แค่วัน ว่าสองคน ไปสองงานแล้วมาหมด สิบปลายละ เออสิบปลาย แก้วสาม
<laughs> 그 뭐 체질인데 어쩌겠습니까? 안 맞는 술을 억지로 자꾸 먹을 수도 없고, 얼굴이 저 벌건 게 지금 오락가락합니다.
เก้าโมง แปดโมงครึ่ง สิบชั่วโมงครึ่งนะ
흔들흔들 그네 타는 거, 그네 타는 기분입니다.
กินรถโตกินได้ เอาแกะบอกหมดแล้ว
<laughs>
ยัง
아니, 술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잠이 오고 하품이 자꾸 나고, 어, 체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영감님은 술 좋아했거든요. 근데 우리 그 사형제인데 우리 큰형님도 술을 못 드시고 우리 둘째 형님은 고래, 예, 저녁에 뭐 소주 두 병 정도는 그냥 뭐 가뿐하게, 예, 또 저도 못 먹고 제 동생도 못 먹고 우리 둘째 형님은 돌연변.
เจ้าของ มัน เจ้าของหามัน กานะ
<laughs> 돌연변. 예, 그 여자보다가 술을 좋아하는 그 형님입니다.
เจ้าของหามัน
저보다가 세 살 많네요. 양띠.
กินเหล้าก็เฮ็ดจะได้ไปเข้าเทคที่สร้างเต็นท์คันบ่เมาเหล้าซุว่า